미국의 긴축 우려와 지정학적 리스크에 국내 주식시장이 최근 극심하게 요동을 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원자재나 인버스 구조로 짜인 상장지수펀드, ETF들이 수익률이 호조를 보이고 있는데요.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권세욱 기자.
네, 권세욱입니다.
네, 가장 궁금한 게 역시 수익률 1위 상품인데 어떤 ETF였나요?
네, 팔라듐 가격 상승으로 수익을 내는 ETF가 최근 한 달 새 27% 오르면서 가장 높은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팔라듐은 자동차 배기가스 정화 촉매제로 사용이 되는 금속인데요. 팔라듐 세계 최대 공급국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에서 전운이 고조되면서 공급 차질이 커질 수 있다는 우려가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콩과 옥수수, 밀 등의 가격이 연동이 되는 ETF 3종 또한 각각 수익률 상위 2위와 4위, 6위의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상기후로 공급 불안이 큰 데다 주요 수출국들의 전쟁 발발 가능성이 반영된 영향입니다.
네, 변동성 장세가 이어지면서 증시 하락에 베팅하는 인버스 ETF들도 수익률이 좋았다고요?
네, 맞습니다. ETF 1개월 수익률 상위 10종 가운데 절반이 코스닥 지수 하락에 수익률이 연동이 되는 ETF였습니다. 코스닥은 지난달 18일에 950선이 무너진 후 열흘 뒤 장중 830선까지 급락하기도 했었는데요. 미국의 긴축 우려로 성장 기대감을 반영하는 기술주들의 미래 가치가 낮아진 데 따른 것으로 풀이가 됩니다. 화장품 ETF도 수익률 세 손가락 안에 들며 눈에 띄었는데요. 주요국들이 방역 수준을 낮추며 위드 코로나를 시도하면서 화장품주들은 대표적인 reopening 수혜주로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SBSBiz 권세혁입니다.